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의 제일 사분면에 있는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예요. 자, 우리 이런 말을 그냥 흘려서 읽지 마시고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 어, 모든 변의 길이가 같겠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읽으셔야 돼요. 자, 두 점 에이씨는 각각 여기 위에 있고 A의 Y좌표는 C의 Y좌표보다 크다. 이때 에이비는 일일 때 뭐 이런 얘기가 나와 있죠. 자, 에이비가 뭐라고? 일이라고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아, 비씨도 일이겠구나 라는 거예요. 그럼 아까 잠깐 삼백육십구 번으로 가보면 차이점이 뭐냐면 삼백육십구 번은 x는 a일 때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a를 대입하는 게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그래서 a를 넣고 이렇게 했는데 이 문제는 그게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여기에 요 어떤 에이비의 x좌표를 a라고 해야지 이게 첫 출발이에요. 그래야지 문자로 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자, 일단 A의 좌표는 A, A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C의 좌표는 뭐가 될까 봤더니 에이비의 길이가 일이야? 그럼 비씨의 길이도 일이거든요. 그래서 얘 C의 X좌표는 A 더하기 일이 됩니다. A 더하기 일이 되고요. 그럼 C의 좌표는 어떻게 돼요? A 더하기 일, 이분의 일에 A 더하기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근데 보세요. 지금 나는 요 그래프를 가지고 C에서 C의 Y좌표를 찾았는데 비씨는 X축에 평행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에 Y좌표가 뭐가 된다? 이분의 일 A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는 거야. 여기에다 쓸게요. 여기 Y좌표가 이분의 일 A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는 거라고요. 근데 여기에 일을 더하면 왜? 이 길이가 일이니까 A의 Y좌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일을 더한 게 A제곱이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일인 것만을 이용하고 한 점을 A라고 잡음으로써 내가 A에 대한 어떤 관계식을 세운 거예요. 그럼 일단 양변에 이를 곱하면 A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이는 이에이 제곱이죠? 네, 이걸 풀면 자, 여기로 갈게요. 자, A제곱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일에 더하기 이니까 더하기 삼은 이에이 제곱이 되죠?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빼기 삼은 영이고요. 자, 인수분해해서 A는 마 일 또는 A는 삼이 나오죠. 근데 내가 지금 일, 사분면에 있다라는 거를 문제에서 줬거든요. 내가 그 점을 A라고 잡았으니까 A는 양수야 라는 조건이 추가되는 거죠. 그래서 A는 삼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점 A의 X좌표와 Y좌표, 아까 점 A의 좌표가 A, A제곱이었거든요. 대입하시면 삼, 구가 되어서 두 개 더하시면 답은 십이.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됩니다.